조작 오정을 즉각 구속하고 처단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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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착 조작 오정에게 권고한다. 니들은 자수해서 난심선을 해서 니네 가족도 살리고 상금도 배억을 타가지고 간다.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 모든 가족과 전 중국 도시를 알기말 한다. 애국 동지 여러분, 이 선관이란 놈들, 이 얼마나 불법 집단입니까? 아, 아. 거기에 왕초가 대법원 폭발 노태하게 한 놈이고, 다다에는